그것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듀오링고를 검색을 합니다. 자, 듀오링고라고 써있죠? 자, 이 부분을 설치하도록 할게요. 어, 이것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용량이 큰 앱은 아니지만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어요. 자, 설치 중인데 설치가 다 되면 바로 열기를 눌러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다 됐네요. 그러면 실행하면 듀오링고 로고가 나온 뒤에 선택사항에서 계정이 이미 있습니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따로 안내한 계정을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저는 예시로 하나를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로그인 했습니다. 그러면 처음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것저것 물어보는데요. 목표를 설정할 때는 기본적으로 보통으로 해서 계속하기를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어가 처음이신가요? 이미 알고 있나요? 물어보지만 우리는 조금 알고 있어도 그래도 시작이니까 처음 시작하는 것으로 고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어로 이것저것 문제를 풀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다음 그림 중 어느 것이 남자입니까?
Man.
Man, 이게 남자겠죠? 자, 문제를 이렇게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소녀, girl, 좋아요.
Girl.
Girl.
자, 소녀, 여자아이죠? 어느 그림이 여자입니까?
Woman.
여기서 여자는 보통 여자 어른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소년.
Boy.
자, 칭찬도 해주고요. 계속하겠습니다.
Man.
Man, 남자.
I am a woman.
나는 여, 여자가 아니라 나는 여자입니다를 골라줘야겠죠? 여자, boy, 남자아이.
Boy.
나는
I am a man.
man. 좋아요. I am a man.
I am a man.
자, 이렇게 문제를 풀면 어, 점수를 줘요. 그리고 연속으로 며칠 동안 계속 하루에 하나씩만이라도 하게 되면 보너스 점수를 줍니다. 자, 계속해 볼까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것들을 다 학습을 할 수가 있어요. 또 이 밑에 이 얼굴 모양을 눌러주고 친구들을 눌러준 뒤에 추가에 친구 찾기를 한 뒤에 우리 반 친구들의 다른 아이디를 여기다가 입력해주면 친구와 경쟁도 할 수 있습니다.